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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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게 뭔데? 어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laughs> 스토리 보스 공략.
이거야말로 로맨틱 그 자체.
이게 재능인가?
새로운 전설의 시작이지.
모코코님 골드가 왜 이렇게 많아요?
싹쓸이 나갈 악마들의
이거 다 꿀벌이 시청자분들이 소매넣기 하고 갔어요. <laughs> 그냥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막 주고 갔어. 두, 한 두 분한테 받았어요. 두 분한테. 근데 저 골드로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킵. <laughs> 서버가 달라서 소매넣기가 안 된다. <laughs> 아니, 아니, 안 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쓸 줄 몰라요. 뭐, 뭐 해야 되는지 몰라. 나중에, 나중에 알게 되겠지? 골드가 모으기가 힘들어요? 오, 감동인걸? 모으기 힘든 거를 저에게?
아우님,
다 저기, 어? 뭐야, 누가 나 때리고 갔는데? 저 사람 뭐야?
발굴된 유물이 무사할까?
나, 나 때리는 거 같은데, 이 사람이? 아파. <laughs> 기분 좋은 향기. 아, 고수다, 저 사람도. 어? 팔 들어왔네.
우마르 맙소사.
우마르 맙소사.
저저저저 망할 자식을 보았네.
우마르 맙소사 좀 웃기지 않아?
이 힘만은 쓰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군.
우마르 맙소사. <laughs>
절대 결계 밖으로 나가지 말게.
비켜, 내가 다 할게. 아, 결계 받고 나가지 말라고. 미안해. <laughs> 나갈 뻔했어. <laughs> 금쪽이, 금쪽이. 바로 나갈 뻔. <laughs> 이거 뭐야? 왜 하얀색 됐어? 피가? 피가 하얀색 됐는데? 흰 피의 종족이 아니라. <laughs> 아, 방어막, 방어막이구나. 어, 처음 봤어. 그런 게 있네?
내 망치 피오르기는 세계 최고라고. 어? 어?
어?
아,
<laughs> 뭐야, 개그 뭔데?
네, 우마르 맙소사!
우마르 맙소사.
내놔 이 망할 괴물아!
<laughs> 뭐 짜증나요. 그냥 우마르 맙소사 하네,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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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내.
<laughs> 아니, 개그를 네가 하면 어떡해. 나는 할 게 없잖아.
저 모자란 우마르가 칼라쿠의 위대한
저 모자라. 나, 나 욕하는 줄 알았어. 저 모자라 아니었어.
이 앞은 우리가 안내하겠네.
<laughs> 저 모자랐다는 줄 알았네. <laughs> 아유, 아유, 아차차. 아차차, 욕하는 줄. 뭔데, 곰돌이. 마력 방출 보고, 보고 싶어? 따! 해주고, 따! 빠! 이거거든. 빵빵 하면 끝나요.
어, 모코코! 모코코다! 이건 진짜 찐이잖아! 잠깐, 잠깐! 이게 뭐야? 기분 좋은 향기? 이거 왜 안 먹어져? 컨트롤 클릭? 어? <laughs> 두 개나? 아니, 왠지 이쯤 모코코 나올 것 같았거든? 느낌 있잖아. 어떤데? 다섯 시 방향 대형 모코코. 어디 있는데, 어디? 여기 없는데? <laughs> 저는 다섯 시가 아닌데요. <laughs>
가자, 나의 혼돈 에트라니아로 너의 심장을.
심장이요? 어, 머리카락이 염색 잘, 잘 됐는데? 마력 방출 해주고 천벌 해주고 바로 때마씨 때려주고 깔아주고. 잠깐만요. 아, 좀 길구나. 오케이. 어, 요런 느낌. 멀리서 타! 빵 해주고. 어?
그렇지.
죽었는데? 어, 뭐야, 안 죽었어? 왠지 너무, 어? 껌이더라. 그랬구나. 내가 몰라줘서 미안하다. 천, 벌 해주고, 피해주면서, 깔아주고, 이, 까비 해주고, 피해주고요. 자, 여기서 스킬 이상한 거 쓰, 어, 이거, 이거 이상한 거 쓰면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때머시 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다음. 어딨어? 뭐야, 칼밖에 없는데? 아, 아, 아니. 몸을 숨기기 있냐? 너 이거 먹어, 그러면은. 오케이. 매겼고. 피해주면서. 피해주면, 아. 못 피하고. <laughs> 괜찮아. 탕! 실패. 어, 괜찮아, 괜찮아. 무빙을 잘하네. 어? 깔아주고. 피해주면서. 어, 이상한 거 하네? 오, 이상한 스킬이 있어요? 오케이. 피해주면서 때마씨 해주고 천벌 연계해주, 연계해주면서 그 다음에 궁까지 때려주면서 이러면 기절하겠지? 그러면은 익스플로전까지 해주고 다다다다다다다 해주고 이까지 써주면서 풀 콤보. 까비 사라졌거든요. 도망갔어.
오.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게 뭔데? 뭐야, 뭐야, 뭐 이상한 거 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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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쟤 뭐야? 어? 아, 어어어어? 이거 어떻게 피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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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확인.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가까이 가. 가까이 가도 돼, 이거. 가까이 가서 때리다가 각도만 딱 피해주면 되거든요? 무조건 가까이 가, 이런 거는. 아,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이건. 피해주고, 떼모시 해주고, 종말 켜주고. 아, 종말이래. 마력 켜주고, 천, 벌 까비, 천, 아, 까비, 천. <laughs> 아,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자, 깔아주고, 뒤로 해주고. 자, 지금 이상한 거 나올 때, 내, 나올 때 됐거든? 그럴 때 가까이 가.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비벼. 가까이 가서, 그치, 그치. 이렇게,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이상한 짓 하는 거를 가까이서 볼 수가 있거든? 여기서 보면서 대응을 해주는 거야. 하면서 천벌로 마무리는 안 될 듯? 마무리는 안 될 것 같고, Explosion으로 마무리. 타! 어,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laughs> 스토리 보스 공략. <laughs> 아예 원래, 어? 스토리 보스는 공략 없어?
형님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
그래? 오히려 좋아. 내가 만들면 되지?
라차차차.
아, 레이드 기본을 좀 하는 거예요? 오, 붙어서 패턴 본다. 아, 진짜? 그런 게 진짜 있다고? 뭐야, 나는 몰랐는데 그냥 감으로 그냥 그럴 것 같아가지고.
계, 계, 계획대로야. <laughs> 이거야말로 로맨틱 그 자체.
이게 재능인가?
새로운 전설의 시작이지.
재능 있다고 해가지고 계속하게 만들려고, 그죠? 그런 거죠. 패턴 보려는 습관, 피하고 때리려는 습관, 위험하면 스킬 쓰던 거 빼고 피하는 습관.
이제 헤어질 시간이군.
아, 그거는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요.
애들을 만난 것은 큰 축복이었네. 데오 아르투스, 대지의 축복이 항상 함께하길 빌겠네.
<laughs> 아, 기본 소양, 그쵸?
음.
<laughs> 패턴, 패턴 안 보임? 아, 안 보이면은 그거는, 그건 좀 이슈인데? 안 보인다고 그냥 아예? 이건 뭐야? 이거는 왜 안 깨져? 이거는? <laughs> 영감이 떠오른다 이러고 있네. 빨리, 빨리 치세요. 모래 궁 찍기 전에.